오늘은 2025년 10월 24일 기준 월러스 WAL 코인의 시황과 흐름, 그리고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까지 차트 기반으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보이는 010-9959-6611 번호로 문자 주시면 보유자 맞춤 진입 전략과 대응 방안을 개별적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숫자 타점은 영상 내에서는 공개하지 않으니 정확한 전략은 문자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차트 흐름부터 살펴보죠. 월러스는 지난 5월 고점을 기록한 이후 장기적인 하락 흐름을 지속해왔습니다. 중간중간 반등 시도가 있었지만 거래량이 줄어드는 구조 속에서 힘있는 상승으로 이어가진 못했습니다. 특히 9월과 10월 초 600원 선이 붕괴되며 대량 거래를 동반한 급락이 발생했고 이후 단기간에 300원 초반대까지 낙폭이 확대됐습니다. 그러나 10월 중순 이후로는 다소 의미 있는 변곡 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거래량이 이전 대비 유의미하게 증가한 구간이 반복적으로 나오고 있으며 최근 이틀에서 사흘 사이엔 저가 매수세 유입이 뚜렷하게 확인됩니다. 이 구간에서는 세력의 저점 매집 흐름이 포착되고 있고 일부 구간에서는 대량 거래와 함께 지지선 테스트 후 반등 시그널이 동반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기술적 반등 가능성을 시사하는 흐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실제 현재 가격대는 심리적으로도 중요한 지점에 위치해 있습니다. 자, 350원에서 400원 구간은 지난 6월 이후 가장 많은 거래량이 누적된 매물대이자 저점과 반등의 분기점 역할을 해온 자리이기 때문이죠. 이 구간에서 지지를 재확인하게 된다면 단기 반등은 물론 중기 추세 전환 가능성까지도 열릴 수 있습니다. 다만 아직은 완전한 추세 전환이라 보긴 어렵기 때문에 보유자분들은 현 구간의 반응을 세밀하게 체크하시고 비중 조정 전략을 정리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 부분이 고민되신다면 010-9959-6611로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기술적으로 보면 현재는 일봉상 과매도 구간 탈출 시도가 진행 중입니다. RSI와 스토캐스틱 지표 모두 바닥권에서 골든크로스를 형성하며 단기 회복 가능성을 열어두고 있죠. 또한 거래량 흐름에서도 매도 물량 대비 매수세가 점차 우위를 점하는 모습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확실한 상승 전환까지는 아니더라도 단기 급락 이후의 기술적 반등 시도엔 충분히 무게를 둘 수 있는 구간입니다. 다음은 최근 이슈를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월러스 프로젝트는 팀의 사업적 방향성이 다소 불명확해진 상태입니다. 공식 커뮤니티나 SNS를 통한 로드맵 업데이트가 꾸준하지 않고 파트너십 확장 소식도 뚜렷하지 않죠. 이로 인해 실사용 확장에 대한 기대감이 약화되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하지만 반대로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내부 업데이트 준비 신호가 감지되고 있다는 긍정적인 분석도 등장했습니다. 개발자 지갑의 이동 패턴 그리고 커뮤니티 유저 증가세를 근거로 새로운 흐름이 임박했다는 해석도 존재합니다. 결국 월러스의 중장기 전망은 이슈의 실체화 여부에 따라 명확히 갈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재처럼 바닥권 가격대에 머물러 있을 때 호재가 반영된다면 급격한 반등 구조를 만들 수 있지만 반대로 모멘텀 없이 장기 지지선이 붕괴된다면 추가 하락 리스크도 존재합니다. 따라서 지금은 확신보다는 유연한 대응, 즉 전략적 대기 구간으로 접근해야 하는 시점입니다. 보유자분들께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현재 구간은 기술적 반등 가능성과 리스크 관리가 공존하는 자리입니다. 따라서 추가 하락 시 대응 포인트, 반등 시 저항 구간, 그리고 분할 익절 전략까지 정확히 구체화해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 모든 타점은 영상에서는 공개하지 않으며 개별 포지션에 따라 다르게 설계됩니다.
010-9959-6611로 문자 주시면 여러분의 평단, 비중, 계좌 상태에 맞는 맞춤 전략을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2025년 10월 24일 기준 월러스 코인 시황과 전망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이제 추가 매집 구간이 고민이신 분들, 손절 여부를 판단하지 못한 분들, 혹은 재진입 타이밍을 찾는 투자자분들께서는 주저하지 마시고 010-9959-6611로 문자 남겨주세요. 시장 흐름에 맞춘 실전형 전략으로 도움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순간에도 코인 차트를 보며 고민하고 계신가요? 지금 이 타점 들어가도 되나? 이 코인은 올라갈까? 아니면 또 물리는 걸까? 코인 시장이 어렵다라고 느껴지는 이유, 사실은 타이밍과 정보가 부족해서입니다. 그 타이밍과 정보만 제대로 잡는다면 여러분의 수익 흐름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 그 타이밍과 정보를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릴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을 안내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이 번호 기억해 두세요. 010-9959-6611 여기로 문자 하나만 보내보세요. 뭐라고요? 이제 그냥 숫자 7 하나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께 오늘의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 매수가 매도가가 포함된 실전 매매 정보, 당기 수익을 위한 핵심 전략 등 이 모든 걸 저희 세력의 손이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이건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저희는 매일 아침부터 실시간으로 시장을 분석하고 이제 거래량, 호가창, 기술적 지표, 세력 캔들 등을 기반으로 실제 움직임이 포착되는 코인만 선별해서 안내드립니다. 예를 들어 업비트에서 갑자기 거래량이 평소보다 3배 이상 늘어난 alt가 있습니다. 동시에 바이낸스에서 유사한 종목이 김프를 동반하며 상승세에 진입했다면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세력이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이럴 때 저희는 진입 타점 도달, 지금 매수 가능, 목표가, 손절가, 보유 전략 잡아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구체적이고 실행 가능한 전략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건 단기 수익 극대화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코인으로 수익을 내고 싶지만 타점은 모르겠고 언제 들어가야 할지 언제 나와야 할지 불안하잖아요. 저희가 그걸 도와드립니다. 상승 초기 진입, 익절 타이밍 지정, 손절 기준 설정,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전략 제공, 이런 식으로 매매 루틴을 그대로 안내해드립니다. 그래서 하루에 3에서 5%, 많게는 10% 이상의 수익을 내시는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모든 게 100% 무료라는 점입니다. 유료 결제 없습니다. 후원 요청 없습니다. 정말 문자 하나, 그리고 구독 한 번이면 끝입니다. 이용료는 단 하나, 구독과 좋아요, 그걸로 충분합니다. 아니 진짜로 무료 맞아요. 나중에 유료 전화 오는 거 아니죠? 네, 확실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무료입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처음부터 그런 생각으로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저희처럼 어디서 뭘 사야 하는지 몰라서 감으로만 매매하다 손실 나던 분들에게 진짜 방향을 제시해드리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지금은 그 방향을 매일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 방법 다시 한번 안내드립니다. 010-9959-6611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7 하나만 보내주시거나 또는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텔레그램, 카카오톡에서 COIN6611 검색하셔서 메시지 하나만 남겨주시면 오늘 급등 예상 코인 정보, 매매 타점, 실시간 전략 공유 등 모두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정보방에서는 어떤 일이 오가냐고요? 지금 거래량 터지고 있습니다. 분할 진입 가능 구간입니다. 5% 수익 구간 도달, 익절 추천드립니다. 지지선 이탈 시 전략 수정 예정, 보유 비중 조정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실전 중심의 매매 피드백이 매일 이어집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질문도 다 받습니다. 이 코인 지금 들어가도 괜찮을까요?
매도가가 궁금합니다. 추가 매수 타점은 어디인가요? 이런 질문에 대해 전문적인 분석을 바탕으로 실시간으로 피드백 드립니다. 저희의 목표는 단 하나, 여러분이 더 이상 막연한 투자로 손실 보는 일이 없게 만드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급등코인 오늘의 추천 제공. 둘째, 매수가 매도가 포함된 실전 전략. 셋째, 단기 수익 극대화를 위한 분석과 대응. 이 모든 걸 100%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시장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엔 분명히 수익 낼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문제는 자, 그 기회를 누가 먼저 보고 누가 먼저 잡느냐입니다. 지금 이 영상이 여러분의 첫 수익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지금 바로 010-9959-6611 문자로 숫자 7 하나 보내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세력의 손이었습니다.